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싱크대 세면대를 떼고 이케아 싱크대 하부장이 달린 세면대로 바꿔볼 거예요. 사실 전에 빌라 공방 이제 인테리어를 할 때 그걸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상판에 구멍을 뚫어 갖고 거기다가 이제 탑볼 세면대를 얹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세면대 통으로 한번 사봤어요. 어쨌든 탑볼 세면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집에 직소가 없거나 뭔가 나무를 자를 게 없으신 분들은 이 세면대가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 싱크대를 떼내야겠죠. 이 아래쪽에 보면 이 고리 두 개 있잖아요. 이 고리 두 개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갖고 여기 끝에 갈고리 모양으로 돼 있거든요. 이 갈고리 모양이 여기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풀 때 이걸 최대한 볼트를 아래까지 푼 다음에 이거를 꾹 눌러서 이 갈고리가 걸쳐 있는 거를, 이렇게 갈고리가 걸쳐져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다 푼 다음에 이걸 최대한 위로 밀어 가지고 위쪽으로 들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빼면은 쉽게 빠지네요. 저는 이걸 몰라 가지고 안에 어떻게 돼 있는지 되게 좀 막무가내로 빼긴 뺐는데 어쨌든 빠졌으니까. 그리고 역시 세면대는 잠가주고요. 먼저 여기 배관에 있는 요 밸브부터 풀어줄게요. 네, 일단 맞는 스패너가 없어서 프라이어로 돌려보겠습니다. 요걸로 되네. 변기 안쪽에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나사 너트가 또 박혀 있거든요. 이거 풀어줘야 돼요. 아, 힘들다 힘들어. 저는 이번 이케아 고드모르건하고 오덴비스크 상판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수전은 다스카르 수전으로 해갖고 3개를 이케아 홈페이지에서 묶어서 팔아요. 가격은 한 30몇만원, 40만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이 밑통이 조립이 됐으면은 가갖고 대충 재고 걸어 볼게요. 보통 원래 세면기가 달려있으면 이게 다 달려있거든요. 물론 여기 처음 화장실 설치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있으면 편합니다. 여기다가 대충 이렇게 넣고 위에 올려보면은 얼추 높이가 맞아요. 너무 높나? 이케아에서는 이 바닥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645에서 760 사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너무 높죠. 90 가까이 되니까 다시 빼고 얘를 빼서 없애줘야겠네요. 아, 산 넘어 산이네, 산 넘어 산. 저번에 영상 찍은 것처럼 그냥 있는 대로 하려고 그랬더니 얘를 빼야 되네요. 요거는 여기에 홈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스패너로 잡아주고 돌리면 돼. 이렇게 빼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올려봅니다. 이렇게 대충 걸쳐 놓고 높이를 재보면은 대략적으로 바닥에서 이 구멍까지 70cm 정도 되거든요. 650에서 700 몇 가지를 했으니까 대충 그 사이에 들어오니까 높이가 적당하죠. 실제로 제가 서갖고 팔을 내렸을 때 이 정도니까 손 씻기도 딱 적당하고, 이 다음에 이제 요 네 군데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그냥 막 뚫을 순 없고 이렇게 수평계를 올려가지고 수평을 맞춘 다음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수평을 어느 정도 맞췄으면은 표시를 해줍니다. 표시한 구멍에 드릴을 뚫어줍니다. 수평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수평 확인해주고 여기에 칼블럭을 꽂아줄게요. 이렇게 꽂고요. 구멍에 맞춰서 여기 보시면 수평이 정확히 맞았죠? 이렇게 세면대를 고정을 해줍니다. 이 다음에 세면대 레일을 달아줄 건데요. 네, 이렇게 레일 설치까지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프레임을 달았으니까 서랍을 제작해서 놔야겠죠? 서랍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돼. 아파. 여러분들은 이거 잘 꽂으세요. 아우, 진짜 바보같이. 아우, 엄청 아프네. 자, 하나 만들었고. 네, 이렇게 서랍장 조립 완료했고요. 먼저 서랍장 연결하기 전에 이 세면대부터 연결을 해야지, 그래야지 밑에 배선하고 그 다음에 얘를 연결할 수 있거든요. 세면대부터 한번 연결해 볼게요.
어우, 깔끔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올려놓고 그냥 실리콘 처리만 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따로 뭐 조이고 하는 그런 부품이 없어가지고. 먼저 이제 세면대 올리기 전에 여기다가 실리콘 한번 먼저 발라줍니다. 그렇게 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욕실용 실리콘을 발라주고요. 그 위에다가 올립니다. 네, 이발은 요거 배관을 연결해 줄 거예요. 요거를 이 아래로 넣어서 앞에서 요걸로 이렇게 생긴 고무에다가 요거를 끼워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네, 고정을 해주고요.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달아주는데요. 근데 여기 안에가 지금 막혀 있어요. 이거를 힘으로 뚫어야 돼요. 좀 당황스럽지만 이렇게 힘으로 뚫으라고 돼 있네요. 예, 구멍을 뚫었고요. 이게 제일 황당하네. 이 뚫은 구멍 쪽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요. 세면대 이거 올려놓고 이 아래쪽에서는 얹고 이렇게 대줍니다. 그리고 두 개 사이는 이 나사를 통해서, 그리고 요거를 통해서 이렇게 조여주고요. 이제 이렇게 세 부품이 남는데요. 위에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세면대 마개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위에는 그럴싸해졌죠. 네, 여기까지 했으면 마지막으로 이 벤트 배관 설치고요. 벤트 배관은 얘를 그냥 빼줘야겠네. 네, 이렇게 벤트 배관은 빼주고, 지금 넣으려고 그랬더니 구멍이 커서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를 잘라내 주라고 돼 있네요. 이거를 잘라 볼게요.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잘라갖고요. 톱으로 자르라는데 무서워. 커터칼로 일단 잘랐어요. 여기 마감 처리가 좀 더럽긴 한데 좀 잘 됐죠? 잘 들어가고요. 여기 있던 원래 달려있던 고무 패킹에 얘를 끼워가지고, 아우 힘들어. 네, 좀 문제가 있는 게 여기 배관이 너무 높아갖고 얘가 물이 여기까지 차야지 절로 넘어갈 것 같아요. 아하, 이렇게 올리면 되는구나. 얘 위치가 여기보다 높아졌죠? 적당한 길이로 잘라가지고, 와, 이거 씨, 이렇게 빡세네. 어쨌든 저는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되게 빡빡하게 들어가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수전을 연결해 줘야 돼요. 아, 되게 힘드네. 수전 먼저 이 수전 밑에다가 여기 구멍이 있는데 얘를 먼저 끼워줍니다. 먼저 이 고무 패킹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얘를 먼저 넣어줍니다. 네, 이 다음에 동봉된 걸로 꽉 조여줍니다.
이렇게 이제 물을 틀어봅니다. 그래도 여기 물이 안 새네요. 지금은 물을 틀어봅니다. 아, 좋아. 이렇게 수전 설치까지 됐고요. 이제 하부장만 넣으면 끝입니다. 여기 때는 여기 뒤에 튀어나온 게 있는데 여기를 맞춰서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튀어나온 거 여기를 맞춰 낀 다음에 얘를 옆으로 이렇게 딱 밀어주면은 완료가 됩니다. 네, 문제가 좀 생겼어요. 뭐냐면은 지금 얘가 들어가다 말아지잖아요. 안쪽에 수전 저거 튀어나와 있잖아요. 저게 걸려요. 그것 때문에 이만큼 덜 닫힌다. 아, 난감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를 톱으로 이만큼을 잘라야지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보실 때 저처럼 이렇게 좀 많이 튀어나와 있는 것 같다, 수전이 많이 튀어나온 것 같다 하면은 한번 생각을 좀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전 공방 인테리어 할 때는 이게 큰 문제가 안 됐었는데 지금은 좀 큰 문제가 <laughs> 되네요. 빠지네. 구멍을 뚫어야 될 위치를 대략적으로 표시를 해줬고요. 잘 닫힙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이제 요 뒤로 뭔가 물건들이 넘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좀 큰 물건만 보관하고 짜잘한 건 아래쪽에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거울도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굉장히 있어 보이고, 그리고 물이 좀 다 마르고 나서 나중에 여기 주변에를 실리콘으로 한 번만 딱 칠해주면은 그러면은 요거는 마무리가 됩니다. 어쨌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파남이었습니다. 안녕.